이게 승리를 위한 나의.
자, 덤벼라. 끔찍한 지옥이 기다리고 있을 거다.
내게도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duel이 있어. 조금이라도 거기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야.
Duel!
Duel!
<laughs> 내가 할 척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laughs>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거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나의 턴! Draw! 해석! 마법 카드 발동! 난! 몬스터를 융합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난! 몬스터를 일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둘게. 배틀이야! 좋아. 공격이다, turn end야!
내 차례야. 좋아. 드로우한다.
이 순간! Duel.
<laughs> 각오하는 게 좋을걸?
진정한 승자는 단 한 사람. 간다!
듀얼!
듀얼! 자, 이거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좋아! 드로우한다! 이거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고! 자, 나오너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간다. 배틀이다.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로 공격. 지금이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좋아하는 것도 지금뿐이다.
차례를 마치겠어.
<laughs> 내 좋아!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넣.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하시지. 내 차례다. 고! 한숨이 해치워주겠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받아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 이제
한방 먹었고. 말도 안 돼.
엄마.
간다! <laughs> 각오하는 게 좋을걸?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듀얼!
듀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엎어두겠어.
수중의 패서 석공 마법 발동! 좋아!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좋아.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
좋았어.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야. 좋아. 드로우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해치워라. 몬스터로 공격.
이제부터가 진짜야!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최상급 마술사. 이게 내 비장의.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마법 카드 사우전드 나이프! 엎어둔 카드 오픈! 마법 발동! 배틀이다! 이제 끝.
<laughs> 각오하는 게 좋을걸? 듀얼!
듀얼!
<laughs> 내가 할 차례야. 몬스터 카드를 엎어겨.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마법 발동! 빛의 봉인검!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야. 좋아, 드로우한다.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해치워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좋아, 드로우한다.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카드를 뒤집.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좋아, 드로우한다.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함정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마법 발동! 죽은 자의 소생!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간다! 장착 마법 발동! 난 미래를 믿는다. 차례를 넘기겠어.
<laughs> 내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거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해치워라. 몬스터로 공격.
졌지만 후회는 없어. 멋진 듀얼이었어.
내가 이겼어. 한 수 더 배우고 와라.
<laughs> 각오하는 게 좋을걸?
듀얼!
각오해라. 내 차례다. 곧바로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차례를 마치마.
내 차례야. 좋아, 드로우한다. 이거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딱 걸렸구나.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카드 발동.
간다. 몬스터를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해치워라. 몬스터로 공격.
잠시 방심했다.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해라. 내 차례다.
드로우! 그렇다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배틀! 자,
공격!
차례를 마치마.
내 차례야. 좋아, 드로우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야. 몬스터를 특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해치워라. 몬스터로 공격. 간다. 몬스터로 직접.
우리가 졌어. 미궁 속에서 승리의 빛을 거머쥐었구나.
내가 이겼어. 한 수 더 배우고 와라.